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아름다운 캄보디아 아침에 여러분에게 문안드립니다. 자, 오늘도 우리 멋진 하루를 위해서 기도하셔야겠죠. 기도 없이는 멋진 하루가 되지 않겠죠. 자, 우리 하나님 앞에 먼저 아뢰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좋은 아침을 맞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꾸정물을 포도주로 만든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며 그 기쁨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오직 영광 돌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우리 물을 포도주로 만든 가나 잔치를 떠나야겠죠? 제가 말씀 읽습니다. 요한복음 2장 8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들아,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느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 거기 여러 날 계시지 아니하시니라. 자, 여기까지. 이제는 내일은 막 성전에 들어가서 막 파이팅 하십니다. 우리 예수. 내일은 익사이팅한 스토리. 오늘은 이제 첫 기적. 어떤 기적을 하셨냐? 태초에 말씀이 육이 된 것처럼 꾸정물이 포도주가 되는 1장과 2장이 연결이 돼 있죠. 물론 요한이 글을 쓸 때는 1장, 2장 쓰지 않았습니다. 그냥 쭉 내려가 쓰는 거죠. 이제 그거를 이해하면 아, 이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에게 있어서는 1장과 2장의 차이가 없어요. 그냥 쭉 써 내려간 거예요. 쭉 써내려가는 걸 나중에 인간들이, 우리 학자들이 뭐 2장도 매기고 3장도 매기고 1절도 매기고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순수한 의미에서 요한은 지금 계속 연속해서 써는 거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고 말씀이 육이 됐다. 예수님이 그 육이 되신 예수님이 똑같이 어떻게 더러운 꾸정물을 포도주로 바꾸신다. 그럼 metamorph, transform 한다는 것은 질이 바뀌는 거다. 본질이 바뀌는 거다. 그래서 말씀이 바뀌어서 육이 된 것처럼 꾸정물이 포도주가 본질이 변해서 그 예수. 그러니까 결론이 어떻게 되냐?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 멋있죠?
이게 좀 맥락이 있는 거죠. 요한복음은 왜 예수님이 하나님과에 대해서 쓰는 거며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서 썼기 때문에 60년이라는 묵상을 통해서 사실은 이것이 첫 번째 기적이지만 제가 그 맥락으로 봐서는 제자가 5명밖에 없다 그랬지만 사실은 그것을 내가 절대적으로 얘기할 수 없어요. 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시퀀스가 바뀌거든요. 그 성전에서 몰아내는 것이 처음에 한 것이 아니라 나중에 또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신학적으로 아 그게 한 번이 아니라 그 시퀀스가 아니라 두 번도 할 수 있고 세 번도 할 수 있지 않느냐. 어떻게 다 쓰냐 할 때마다 예수님이 가서 개판치고 막 때리고 할 때마다 어떻게 두 번 할 수도 있고 세 번 할 수도 있는데 한 번만 썼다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시퀀스 그러니까 historical, chronological 하다 그러죠. 시간적으로 계산하는 사람이 있고 이벤트적으로 계산하는 사람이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뭐 중요한 건 누가 맞고 누가 틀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또 우리 율법주의자 되니까 biblicist 되니까 성경으로 서로 죽이는 사람. 그게 아니라 상관없이 그거 아무 상관없이 일단 예수님이 이렇게 꾸정물을 포도주로 만들었는데 중요한 것은 이 꾸정물을 갖다가 주는 하인들조차에게도 예수님은 믿음을 요구하셨다. 왜? 보세요. 지금 연회장한테 물을 갖다 줘. 포도주라고. 제정신으로 하지 못하죠. 근데 하인들조차도 그 주인님의 문제에 동참하는. 하인들이 아니 내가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내가 이걸 뭐 가서 두드려 막 받을 수도 있는 걸 내가 왜 해. 안 해도 하인이고 해도 하인이고. 그죠? 월급을 받는 것도 아니고 보너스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그러나 그 주인장의 결혼식의 파티에 문제가 생긴 그 문제를 자기 거로 문제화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인조차도 꾸정물을 가지고 지금 연회장한테 가는 거예요. 그래서 탁 바쳤더니 어떻게 해요? 연회장이 꾸정물을 이거 좋은 포도주다. 네, 포도주를 뭐 잘 마시는 사람들은 제가 잘 모르지만 저는 뭐 그냥 코스코에서 3불짜리 말벡을 마셔도 해피한 사람이지만, 그렇죠? 근데 이제 와인을 만드는 데는 여러 가지 단계가 있죠. 그래서 여러 단계 중에 물과 포도주 보세요. 포도주는 여기 뭐 보니까 포도나 포도즙을 발효시킬 만든 과실주인데 제조법은 수확한 포도를 기계로 파쇄하여 발효통에 넣는다. 발효통에 넣는 거예요. 이때 씨를 부수면 맛이 나빠지므로 부수지 않는 방법을 사용한다. 예전에는 사람이 발효통에 허벅다리까지 잠고 포도를 으깨곤 했다. 사람이 씨앗이 깨지면 안 되니까 맛이 되니까 발로 밟았죠. 원래 효소가 붙어 있으나 요즘에는 배양한 양질의 효모를 첨가한다. 온도가 중요하며 껍질에서 가스가 괴어서 떠올라 표면에 거품층을 만들고 그대로 두면 초산 발효의 원인되므로 계속 저어서 거품층을 꺼준다. 거품이 나는 걸 계속 꺼줘야 돼요. 발효 시간은 3일에서 3주 걸리는데 이때 시간 차이가 나온 이유는 온도나 이스트의 차이 때문이다. 그래서 보세요. 술이 다 되면 통의 마개를 빼어 자연히 흘러나오게 하는, 그 발효에서 흘러나오게 하는 이것이 상주층이고 다음에는 통 속에 남은 찌꺼기를 압착하여 짜는데 이것을 vin de presse, vin de presse라 하여 하등품이다. 보세요. 제가 옛날에 이거 팔았거든요. 알코올 중독자들 포도주, 그 ripple wine이라고 그래요. 그 통에 남아있는 찌꺼기, 그거를 쫙 짜면은 그 막 불순물하고 쫙 그거를 이제 다 와인에 해서 이만한 갤런에 팔아요. 그럼 그거 이제 마시거든요. 술에 뭐 계속 떨어져 있는 중에는 뭐 포도주 퀄리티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나마 발효통에서 흘러나가는 순수액을 모아서 이제 좋은 퀄리티, 그렇죠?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아는 거예요. 뭐 그때 그 사람들이야 그때 당시도 물도 문제가 있고 그래서 포도주를 많은 경우에는 포도주에다 물을 섞어서 더러운 물을 알코올로 죽였다. 뭐 이래서 그 사람들에게 포도주는 음료였죠. 무슨 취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물론 그 알코올이 없었다는 건 아닙니다. 있었겠죠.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무슨 뭐 포도주, 알코올 문제, 뭐 그래서 뭐 자기는 평생 알코올 안 마셨다는 목사도 있고 뭐 그것이 자기의 신앙의 자랑일 수도 있고 그렇게 사는 사람에게 대해서 내가 뭐 욕하는 건 아니지만 너무 그걸 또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 정죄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포도주가 나왔는데 딱 어떻게 이런 좋은 포도주를. 그리고 보세요. 여기 지금 세 사람이 involved잖아요. 하인들과 연회장과 그 다음에 신랑. 신랑이 이렇게 아니 일로 와봐. 신랑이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보통 사람들은 좋은 와인을 딱 A급을 처음에 한 잔 건배, 네? 결혼을 축하합니다. 토스트 한 다음에 두 번째는 B grade, 좀 알딸딸해지기 시작할 땐 C grade, 그 다음에 이제 다 취했을 때는 ripple 와인 촥 해가지고 파티를 그렇게 준비하는데 아니 지금 다 지금 마시고 알딸딸해 있는데 이건 또 뭐냐? 응? 이거는 좋은 그레이드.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데 그 비밀을 아는 사람들은 사실은 사회적으로 높고 뭐 authority가 있고 권세가 있고 권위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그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삶의 그 비밀의 소유자예요. 깊은 비밀을 깨달은 사람들은 주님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이지, 그죠?
세상 지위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보세요. 그들의 문제가 이 하인들조차도 그 주인님의 그 결혼식장에서 있는 포도주 문제를 자기 거로 자기의 믿음을 exercise 나갔더니 어떻게 그 문제가 metamorph, 어떻게 축복으로 변질되었어. Metamorph라는 건 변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변질 그러면 우리는 또 굉장히 negative하게 생각하잖아요. 안 좋게 생각. 아, 그 사람 변질됐어. 네. 근데 그 사실 변질됐다는 건 안 좋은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아, 그 살인마가 변질됐어. 천사가 됐어. 아, saint가 됐어. 성인이 됐어. 그게 똑같은 얘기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꾸 성인이 변질돼가지고 살인마가 됐다는 걸 변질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metamorph의 중심은 질이 바뀌었다는 거, quality, 그 에센스가 바뀌었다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변질. 어떻게 됐어? 말씀이 변질돼서 육이 됐어. 인간이 됐어. 하나님이 변질, 또 그 변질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에센스가 바뀌어서 꾸정물이 변질돼서 포도주가 됐어. 그리고 이것에 막 사람들이 환호하고, 그래서 누가 어떻게 받아요? 예수님이 영광을 받죠. 왜? 아니, 하인들이고 뭐 술 마시고 그 왔던 많은 사람들이 그 critical한 mass가 어떻게 됐어? 그죠? 예수님의 때가 온 거죠. 기적을 체험하고. 아이고, 하인들이 가만히 있었겠어요? 돌아가면서 요즘 SNS처럼 친 게 아니라 그냥 야, 저 있잖아. 마리아 아들 예수, 아 있잖아. 조셉 아들 목동, 아 이제 목수, 아 알잖아. 아이고, 그 아버지가 만든 저 bookcase가 거기 있잖아. 야, 그 제자들하고 왔는데, 야, 권위를 가지고 우리 보러 꾸정물을 갖다가 연회장 주라는데 우리도 어떻게 급한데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양 테이블에서 사람들 포도주 달라고 난리인데 갖다 줬지. 갖다 줬더니 연회장이 마시고는 꾸정물을 마시고는 이게 좋은 포도주라고. 우리도 가서 봤더니 있잖아. 6통이 그냥 다 150갤런이야. 최고의 와인이어서 우리 아직도 마시잖아. 라고 소문을 가십을 했어. 영어로 가십은 또 나쁘다고 생각해요. 가십의 원어는 그냥 퍼트린다는 소리예요. 우리가 사실 복음을 가십해야 돼요. 가십도 나쁜 말이 아닙니다. 네. 가십이 뭐야? 퍼트리다. 퍼트리다. 우리는 예수님의 glory를, 우리가 체험한 예수를, 만난 예수를, 우리의 삶이 가장 최고로 할 수 있는 것은, 야, 이 꾸정물 같은 나 인생이 향기로운 포도주가 돼서 많은 사람을 기쁘게 하잖아 라는 가십이 여러분의 변질된 것이 퍼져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와, 아멘이시죠? 네. 그렇게 해서 주인의식을 가지고 순종의 역사를 통해서 변화의 역사까지 가는 여러분 삶.
그죠? 중요시합니다. 여러분 인생에 지금 COVID-19 여러분 삶 속에 어떤 생활을 하고 계세요? 그 주인의식을 가지시고 own하세요. Global warming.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파트 own하세요. 순종하세요. 예수님 우리에게 뭘, 우리가 무슨 뭐 유엔에 가서 발표할 거야? 아니나 우리의 삶 속에서 할 수 있는 것만큼 하세요. 그리고 그 변화의 역사. 그래서 가장 transform 된 건 내가 transform 돼서 내가 아, 나 변질됐다. 나는 꾸정물 같은 사람이었어. 근데 포도주 같은 삶을 산다라고 간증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죠. 성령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 꾸정물 같은 인생이지만 당신을 만난 후 향내나는 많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 같은 인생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오늘 축복된 삶을 사세요. 자, 내일 봬요, 형제자매님들.